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대통령, 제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하는 날이죠. 어, 선거 투표 안내문. <laughs> 오늘 제가 보이시죠? 어, 투표 인증. 아, 새소리가 너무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어, 이천이십오, 이십오 년 유월 삼 일. 아, 보이시죠? <laughs> 투표했어요. 오늘도 예쁜 아이들 영상에 많이 담아볼 거고요. 오늘 투표들 하셨나요? <laughs> 어, 예쁜 아이들 한번 시작해 볼게요. 불두옥이에요. 불두옥이고요. 어, 접목대, 접목대가 있는 거를 싹 잘라내고 제가 다시 뿌리를 내렸습니다. 불두옥 정말 멋있, 멋있죠? 이 아이는 가격이 십팔만 원이고요. 사이즈가 한 십이 센티미터, 키가 그냥, 그냥 너무 멋있어요. 가져와서 뿌리가 너무 잘 내리더라고요. 쑥 내렸어요. 이거 봐요. 대박. 가격은 십팔만 원. 불두옥 백구 번이네요. 생방송에서 이제 했던 아이인데 오만 원. 이야, 사이즈 엄청 좋습니다. 십일 센티미터, 얘는 삼 점 오. 사이즈도 크고요. 오만 원입니다. 아트로 푸스카 무던트예요. 육천 원이고요. 되게 예쁘죠? 칠 점 오 센티미터. 야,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 러브하트예요. 하트 모양 끝내줍니다. 사이즈는 요렇게 한 오 센티미터. 가격 오천 원입니다. 진짜 예쁘네요. 이 아이는 금이에요. 아트로푸스카 금. 사이즈는 칠 센티미터. 이야, 진짜 예쁘네요. 어떻게 이렇게 곱죠? 그리고 얘는 수정포토예요. 수정포토. 만 이천 원이고요. 사이즈는 육 센티미터. 수정포토. 복제금 가격 많이 내렸어요. 이 정도 예전에 막 십육만 원, 십칠만 원 최하가 이랬거든요. 오 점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복제금 팔만 원입니다. 금이 진짜 엄청 잘 들었습니다. 복제금 나총 만상금 사이즈 사 센티미터. 뿌리 엄청 좋아요. 뿌리 다 내려있네요. 가격은 칠만 오천 원.
남아성 만상. 이쁘다. 멋있어 멋있어. 칠 센티미터. 남아성 만상 사만 육천 원. 아, 멋있죠. 그리고 채홍이라는 아이예요. 채홍. 채홍 이거 인기가 진짜 많았어요. 다 팔리고 이제 하나 남았네. 어쩜 이렇게 이쁘죠? 하, 문양이 삼만 이천 원이고요. 사이즈는 육 센티미터. 대박이에요. 어, 이제 보니까 정말 이쁘네요. 빙백 여왕 이만 원. 사이즈는 칠 센티미터, 칠 점 오 센티미터. 빙백 여왕. 옥로금 삼만 이천 원. 사이즈 오 센티미터. 뿌리 다 내렸어요. 뿌리 안 내린 거 가져와서 제가 내, 다 내려놓은 거거든요. 옥로금 삼, 삼만 이천 원. 그리고 월령, 월령 칠 센티미터 만 이천 원. 큐, 큐, 이뻐요, 이뻐. 오. 가격 대비 굉장히, 굉장히 이쁘네요. 분배금 비타, 빅타 오 센티미터. 이것도 뿌리가 내렸어요. 만 원. 분배금 빅타. 그리고 청만상금. 청색이 마-, 금이 팔만 원. 오 점 오 센티미터. 청만상금이에요. 아, 이쁘죠. 금도 진짜 잘 들어있어요. 다 들어있네. 다 들어있어. 한 개 한 개. 옥선 사이즈가 구 센티미터 화분인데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 오래 묵으니까 얘는 뭐야, 뭔가요? 금기 있나요? 대박인데? 만 육천 원. 끝이? 야, 진짜 이쁘네요. 이것도 오래 키우니까 와, 생각보다 이쁘네요. 오배사, 오배사 사이즈 칠 점 오, 칠 센티미터. 스타가, 스타 모양이 잘 들어있어요. 얘는 꽃도 멋지네요. 이만 원. 이쪽에 아예 씨도 맺혔죠? 오 센티미터. 만 원. 만 원이에요. 아, 너무 귀여워. 이쪽에 봐요. 씨가 대박. 이것도 만 원이에요. 어, 오, 씨 장난 아니네. 이거를 씨가 나중에 톡톡 터지니까 이 씨를 받으려면 여기다가 뭘 씌워놔야 돼요. 이야, 진짜 끝내줍니다. 이거는 만 원이에요. 프로리페라 일본 오배사입니다. 칠 센티미터.
멋있네요. 가격은 이만 육천 원입니다. 이쪽에 아이 사이즈 십삼 센티미터. 사이즈 크죠? 십만 원. 십이만 원 써있는데 제가 십만 원 드려요. 멋있어요. 이쪽에 아이 이십만 원. 대박이에요, 대박. 정말 잘생겼죠? 사이즈는 십오 센티미터. 포러리 베라 이십만 원. 비수옥. 비수옥이 꽃이 여름 내내 피는데요. 만 육천 원. 사이즈 칠 센티미터. 꽃 필 때 찰나를 제가 <laughs> 못 찾았어요. 여기서 계속 꽃대가 여름 내내 올라오더라고요. 비수옥 이렇게 하면서 꽃대 계속 올라와요. 가격은 만 육천 원. 남봉옥 꽃이 노랗게 폈었는데요. 청삼각 남봉옥인데 각이 요렇게, 이게 삼각인데 여기 지금 육각이 됐어요. 가격은 삼만 원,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 청남봉옥입니다. 와, 또 요런 아이도, 요런 아이도 있어요. 가격, 아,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 완전 삼각인데 이게 저번에 요 정도 나왔었는데 많이 컸네. 이게 많이 나와버렸어요. 어, 많이 나와버렸어요. 삼만 원입니다. 오늘 또 국악관 꽃이 폈네요. 얘는 여름 내내 피는 것 같아요. 계속 폈다 졌다 폈다 졌다 그러는 것 같아요. 만 원. 구 센티미터고요. 작년에는 안 그랬는데 한 해 묵으니까 얘 꽃이 폈던 애들인데 또 올라오고 있어요. 대박. 국악관. 와, 이뻐요. 국수철화예요. 십오만 원이고요. 사이즈는 칠 센티미터. 이야, 대박이죠. 이 아이는 팔만 원. 요거는 이 점 오 센티미터. 요걸로 갈까? 요거. 요것도 팔만 원이에요. 삼 점 오 센티미터. 팔만 원. 와, 얘는 꽃이 계속 펴져요. 국수. 삼만 원. 국수는 삼만 원. 삼 센티미터. 홍엽 대불전. 얘는 희한하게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상처가 이렇게 있어요. 다 그래요. 다. 희한하죠? 대불전 꽃이 굉장히 화려하고 이뻐요. 노란색 꽃이 굉장히 이쁘거든요. 십 센티미터 이만 육천 원입니다. 홍엽 대불전이에요. 아, 요건 더 많이 올라왔네, 꽃대. 야, 멋지죠? 이거 묵은둥이. 대박이에요. 아주 멋있는 아이. 이렇게 십삼 센티미터, 요런 거는 십이만 원. 이렇게 작은 거.
이만 원 하겠습니다. 얼굴 하나짜리는 제가 만 이천 원에 팔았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멋지죠? 이만 원입니다. 로즈야. 요쪽에 만 이천 원. 이두 칠 센티미터, 얼굴 칠 센티미터 됩니다. 이두가 아니고 이두 맞네, 이두. 로지아는 이렇게 너무 예쁘죠? 어, 얘는 칵티패스예요. 꽃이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칵티패스 가격은 구만 원. 제가 요거 십이만 원 판매하던 아이예요. 구만 원이고요. 칵티패스 대박. 요쪽에 아이 꽃대 올라와요. 얘는 칠만 원. 사이즈 이렇게 되고요. 몸통 꽃대 올라와요. 칵티패스 칠만 원. 야, 이것도 꽃이 계속 피어줍니다. 얘는 그락실리우스 이만 원. 이만 원짜리고요. 그락실리우스. 그리고 요쪽에 아이는 사만 오천 원. 사이즈가 한 두 배 정도 커요. 사 센티미터. 그락실리우스 꽃이 이렇게 계속 피네요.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찍고요. 투표 안 하신 분들은 투표하고 오세요. 저 새는 제가 영상 다 찍을 때까지 노래를 해주네요. 너무나 감사한 날이에요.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우리 집 꽃돌이 구경하세요. 음악도 깔아드릴게요.